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인동포 1등 만들기 운동본부의 강정호입니다. 오늘의 이 방송은요, 저희가 첫 번째 다큐멘터리 방송인데요. 저희가 텍산 100분의 인터뷰를 제작하기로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인터뷰 대상자는요, 백인, 흑인, Spanish, 기타 아시안계를 포함해서 100명을 선정해서 100명하고 인터뷰하는 것을 저희가 올릴 것입니다. 오늘 제일 첫 번째 그 인터뷰 하실 분은요, 제가 제일 존경하는 분인데요. 달라스 그 한인동포로서 원로시고요. 예. 그 성함은 왕 문자 식자십니다. 그리고 미국 이름은 존 왕이신데요. 네, 그 지금 alteration을 하고 계신데 이쪽에 장장 63년 동안 이 업을 하신 분입니다. 아주 뭡니까, 마스터 중에서 마스터시죠. 제가 이분을 첫 번째로 한 이유는 원로시기 때문에 한인 동포 사회를 너무 잘 아시고 이쪽에 동포사회 원로시기 때문에 제가 선정을 했습니다. 네. 오늘은 2024년 7월 6일입니다. 지금은 한 오후 3시쯤 됐고요. 네. 자, 안녕하십니까? 인사 좀 하시죠.
아, 안녕하십니까. 뭔 얘기를 해?
<laughs> 인사를 하시라고.
뭔 얘기를.
<laughs> 난 누굽니다. <laughs> 인사를 하시라고.
아, 달라스에 1979년에 이민 와가지고 지금까지 정착해서 살고 있는 존 왕입니다. 지금까지 한 가지 tailor shop을 운영하다가 한국에서 79년도에 미국 와가지고 여기 와서 양복점까지 할 능력은 안 됐고, alteration이라고 이제 한국어로 말하자면은 옷 수선 가게로 지금까지 평생을 달라스에서 살았습니다.
네. 그동안 좀 돈도 좀 버셨죠?
미국 아이들 둘 답도 하고 우리 아들, 딸 네 자녀 교육시키고 성장시키느라고 달라스에 정착해가지고 꼼짝 못하고 열심히 살아서 뒷바라지 하다 보니까 별로 지금 이 나이가 됐습니다. 해놓은 것도 없고 돈은 뭐 그렇게 많이 벌었으면 좋겠지만은 밥 먹고 살 만큼, 늙어서 노년에 일 안 하고도 먹고 살 만큼은 가지고 있다고 봐야죠.
제가 조사해 보니까 그 millionaire를 넘으신 것 같아요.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하여튼 그건 그렇고, 예.
뭐 그 정도 되겠죠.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시죠?
8월 20, 48.
1948년생이십니다. 그게 올해 나이로 지금 어떻게 되는 거죠? 76세신가요? 만으로?
이제 77세 시작을 하는 거예요. 8월 20일.
이제 뭐, 이제, 저기 뭐야. 건강하시죠, 근데요.
아직까지는 뭐 제가 직접 바느질도 하고 있고 가게 운영도 하고 있으니까 건강한 편이죠.
이건 뭐, 지금은 아직 준비 안 했다는 거죠.
조리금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아직. <laughs>
<coughs> 하여간에 이 대단하신 분입니다.
이제 원래 그 출생지는 개성이고 낳자마자 한 2년 후에 경기도 연천으로 우리 아버님이 이주를 하셔가지고 동두천에서 성장을 했죠. 그래가지고 어려서부터 그 저기 뭐야 가난한 그 집에 오남 일녀로 태어나가지고 셋째 아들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특이할 만 미국에 오게 된 동기는 16살 때서부터 미군 부대 안에 그 옛날에는 뭐 7사단이라고 미군 부대가 있었어요. 동두천. 그래서 그 16살에 미군 부대 취직을 해가지고 그 미군 부대 안에 있는 양복점에서 뭐 바지 기술자 생활을 하면서 거기서 마스터를 했죠.
살아 있었죠.
거기서 이제
그러면 그 미군 부대 안에 있는 그 양복점은 주인은 누구였습니까?
옛날에 그 제임스 리라는 그 중국 사람이 그 한국에 양복점을 한 6개 정도 가지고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 그분이 저기 막 일본에도 있고 홍콩, 뭐 대만, 뭐 각지 양복점을 한 40, 50개 가지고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나중에 그러니까는 제가 한 18살쯤 돼가지고 이제 이영화 씨라는 그 옛날에 주먹 왕이지 말하자면은 그 사람이 그 동두천에 있는 가게 두 개를 인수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네, 네. 아, 음,
이영화 씨라고. 그래가지고 그분의 그 이제 동서되는 사람이 옛날에 평양 대학교 나온 그 저기 동서가 있었어요. 김주열 씨라고. 그 사람이 이제 그 지배인 역할을 했고, 거기서 제가 이제 3년, 4년 정도를 일을 해가면서 이제 기술을 습득했어요. 재단이며 디자인 같은 걸 시작했죠.
음,
그리고 미국의 달라스에 오게 된 동기는 그 양복점 옆에 그 사단장 존스 브래들리라는 사단장이 있어가지고 그 숙소, 말하자면 숙소가 바로 옆에 있었어요.
어, 실, 예, 예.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내가 맨 처음에 이제 16살에 들어가서 저는 원래가 새벽에 출근을 하는 게 버릇이, 그 teenager 때부터 일찍 미군 부대를 다니면서 새벽에 출근을 했어요.
몇입니까, 그러면?
새벽에 한 6시 집에서 출발하고 자전거로 출퇴근을 했으니까 자전거 타고 쭉 가다 보면은 한 게이트 그 미 7사단 정문 앞에서부터 한 10여 분 정도 자전거 타고 다녔어요.
어, 어, 어,
그래가지고 그 존스 브래들리라는 사람을 이제 만나가지고 어려서 이제 그때서부터 이제 <clears throat> 즉 말하자면은 이제 영어를 한두 마디씩 이제 배우면서
아, 아, 아,
그 사단장하고 거의 한 30분 내지 1시간은 거의 매일 만나가지고 그 옛날에 유행 드라마 달라스라고, 그 달라스 드라마가 한국에서 상당히 인기가 있었고 그 당시에 AFKN이라는 미군 방송국이 있어서 이제 거기서 그 방영을 했죠.
아, 있었어요. 네. 음, 아,
그래가지고 존스하고 나하고 내가 제일 그 직장에 다닐 때 그 당시에 이제 이발소하고 미장원하고 그러니까 군복 수선하고 양복 맞추는 양복점이 있었고, 그래가지고 종업원이 한 30명 정도 됐던 걸로 됐어요.
음, 네, 어, 예, 예,
그 중에서 제가 제일 막내이니까 특히 이제 그 사단장 존스가 상당히 나를 이뻐했죠.
아, 아니, 그러면 사단장이 그 제일 높고 제일 바쁜 사람인데, 어떻게 또 이렇게,
숙소가 바로 거니까 거기서 잠을 자니까.
어, 거기서 자요?
그 숙소, 사단장 숙소니까.
어떻게 거기서? 사단장, 아니, 그 뭐, 우리 왕 선생님 숙소는 어딥니까? 아, 밖에, 영외.
나는 이제 일찍 출근해가지고 그 숙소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옆에 이제 mess hall이라 그래.
어, 음, 마스터 홀, 예.
그러니까 미국 군인 애들이 이제 아침 식사하는 식당이지 말하자면은.
어, 네네, 네네네.
거기 그 내가 제일 그 직장에서 제일 나이가 어리니까
음,
그 식당 mess hall에 이제 그 뭐 그 당시에 레어리라는 애였었는데 걔가 이제 주방에서 일을 하는 거지.
음, 음, 아, 아,
그러니까 취사병이지 말하자면 이제 한국으로 치면. 걔하고 이제 친구를 잘 사귀어가지고 아침에 breakfast를 내가 담당을 한 거야.
음, 아,
식당에 가가지고 그 20여 명 먹는 breakfast를 갖다 내가 이제 그 가져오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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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져와가지고 커피, 뭐 이제 그 계란 후라이 같은 거, 도나스 같은 거 그런 걸 잔뜩 갖다가 이제 그래서 항상 귀염을 받았지 이제 어렸을 때.
음, 음, 아. 그러니까 저 집에서 밥도 먹고 오겠지만 일단
집에서는 거의 밥을 안 먹지. 집에서 새벽에 나오니까.
부대 들어가면은 아침에 그냥 부대에서 또 아침을 좀 더 먹는군요.
그러죠.
어, 어, 음,
거기서 하면서 이제 시간 나면 이제 그 드라마 볼 때 이제 시간이 맞으면 이제 같이 달라스 드라마를 보면서 그때서부터 이제 영어 한두 마디씩 배우면서 습득을 하기 시작했죠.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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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어서 배운 영어이기 때문에 쓰고 읽는 거는 뭐 그렇게 능숙하지 못하지만 그때서부터 이제 한두 마디씩 배워가지고 미국 와서 생활하는 데는 거의 뭐 지장이 없었어요.
음, 네, 어, 음,
의사소통에. 그리고 존 브래들리 그 사단장 유니폼을 내가 여러 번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유니폼을.
예. 이제 그 사단장쯤 되면은 그 예식을 차리는 그 예복이 상당히 많아요.
어, 어, 어,
여러 가지. 뭐 대통령 배알할 때 입는 뭐 그렇지 않으면 이제 그 사단장끼리 모임에 뭐 입는 뭐 결혼식 할 때 초대돼 가지고 입는 뭐 거의 한 내가 생각할 때 한 16가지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어, 어,
그래가지고 그 옷을 만들면서 더 친해졌죠.
어,
그때서부터 이제 속으로 그 사단장이 하는 얘기가 너 달라스에 오면은 돈을 여기 있는 것보다 돈을 훨씬 더 벌 수 있고
음, 음, 음,
달라스 오면 내가 도와주겠다.
어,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그 당시에 나는 뭐 10대였었고 그 19살 그 미군 부대 거의 한 4, 5년, 4년, 4, 5년 다녔으니까 그 당시에 이제 다니면서 내가 유니폼도 만들어주고 상당히 친하게 지냈죠.
음, 음, 어, 어, 음, 음. 혹시 그분 아직도 살아있어요? 살아 돌아가시죠?
그 당시에 이제 내가, 그렇죠. 그 당시에 내가 62인가 그랬었으니까, 그 사단장이.
어, 어, 어유, 지금 살았으면 뭐, 100세가 훨씬 넘었죠.
그러니까 한 50년 이상 차이, 지금 120세?
어, 어, 돌아가시겠네.
그 정도 됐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존스 브래들리 전화번호까지 줘가지고 이제 간직하고 있다가
음, 어, 어,
그 맨 처음에 이제 돈을 갖다 많이 한 푼도 안 쓰고 한 3, 4년은 모아가지고 당당히 20살 때 그 미군 부대 정문 앞에다가 맨투맨이라는 <laughs> 양복 이제 차린 거예요.
어, 어, 음, 음. <laughs> 양복 차렸어요.
내가 직접 이제 사장이 된 거지.
20살 때, 20살 때.
그러죠.
음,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그 당시에 한 달에 한 100여 벌 정도 양복을 만들었으니까
음, 어. 그러면 돈 좀 벌었을 거 아니에요.
한 돈만 불 정도, 그 정도는 버는 것 같아, 그 당시에.
그래서, 어. 그때 그 돈만 벌면 요새 돈으로 1,200원, 1,300원 이런데, 1,300만 원?
그 당시에는 양복 한 벌, 미국 애들한테 파는 값이 40불, 50불, 60불, 그 정도 받았으니까.
어, 어, 음, 음,
그 정도만 받아도 거의 50% profit이 생기니까.
음,
그 당시에 이제 무슨 기지가 유행이었었냐면은 그 영어로 더블 넷이라고, 한국말로는 이제 저지, 쭉쭉 늘어나는 그것이 패션이었어요.
음, 어, 어, 음, 음,
값도 싸고 옷을 만들어 놓으면은 구겨지지가 않아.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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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도 뭐 저지가 많이 있죠. 요즘에 뭐 그런 형태로 돌아가고 있어요. 요즘에 블루진도 다 쭉쭉 늘어나는 거 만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양복점 차려가지고 통근 6시 기차가 첫 차 이제 서울 가는 차가 첫 차가 6시에 그 차를 타고 동대문 시장, 동대문 종합시장이라고 그 당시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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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었어요. 어,
그래서 그 동대문 종합시장에 이제 도착하면 너무 일찍 하니까는 문을 안 열었지.
음,
도매상.
음,
그 이제 그 문 열 때까지 종합시장 2층, 3층 같은 데 골목길로 들어가면은
음, 음, 어, 어,
다방에서 이제 쌍화차에다가 계란 딱 떨어뜨려 주는 거, 그거 딱 마시고 뭐 샌드위치 간단하게 먹고, 그리고 이제 그 문 열 때까지 이제 도매상들이
어, <laughs> 어, 어, 음, 음,
문 열 때까지 기다리고 앉아 있다가 나와가지고 이제 그걸 이제, 그렇지.
양복기지 사러, 어, <laughs> 어, 갈 땐 뭐 기차 타고 가요?
그걸 사가지고 이제 다 챙겨가지고, 아니, 그렇지. 이제 그 올 때는 이제 택시, 대절 택시를 타고 가는 거야, 이제.
어, 어, 어,
그 당시에 그 지게꾼들 있잖아.
어,
그 사람들한테 너무 무거우니까, 그렇지.
그렇게 많이 사갔어요?
사가지고 그 사람들이 이제 종로 5가인가?
어, 음,
종로 5가 가면은 그 무슨 대원버스 터미널이 있어.
네,
거기까지 이제 그 짐꾼 아저씨들이 실어다 주는 거야.
음, 어, 어, 그러면 거기서 버스 타고 와요?
날라다 주는 거야. 이제 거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올 때도 있고 택시를 대절해가지고 이제 오면은
어, 음,
6시에 출발해가지고 첫 차 타고 가가지고 가게 오면은 한 9시쯤.
음, 어, 음,
근데 그 당시 9시에 이제 도착해가지고 이제 재단을 해서 기술자들 일을 시킨 거지.
음, 어, 어,
그래가지고 양복을 하루에 뭐 한 서너 벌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음,
그러다 이제 개수가 좀 이제 손님이 늘어나니까 이제 좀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양복 좀 할 때는 재밌었어요.
음,
그래서
어,
그러다가 이제 항상 생각은 하고 있었지. 그 당시에 이제 월남 가는 게 붐이었었거든.
음, 아.